아니.
근데 너 왜 그래? 엄마 하지 마세요 했는데도 왜 계속 하는데? 어? 뭐가 대답을 해? 경찰 아저씨 와서 건율이 잡아가고, 어? 엄마 아빠는 그냥 여기서 잘게.
안 돼.
건율이가 나쁜 짓 했으니까 아저씨한테 너 일어나.
안 돼.
누가 앉으래? 엄마 봐. 뭐 잘못했어, 건율이?
응, 아빠 때린 거.
아빠 근데 왜 때렸는데?
아빠가 싸움하자고 했어.
아빠가 싸움하자고 했어요? 아니라는데?
응, 엄마가.
건율이 거짓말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
아니야.
빨리 얘기해. 왜 아빠 때렸어?
모르겠어.
진짜 혼나야겠네.
아니.
아무 이유 없이 사람을 괴롭혀?
응.
너 나쁜 어린이네?
아니야.
엄마 아들은 착한 아들인데 건율이 너는 지금 나쁜 아들이야. 너 건율이 아니야.
건율이야.
건율이는 엄마가 아는 건율이, 엄마 아들 건율이는 착한 아들인데 너는 나쁜 아들이야.
응, 아니야.
엄마 아들 어디 갔지? 엄마 아들은 착한 아들인데 어디 갔지? 밖에 있나? 우리 아들 데리고 와. 착한 아들 데리고 와.
잠깐 아들이야.
너는 착한 아들이 아니야.
맞아.
누가 아빠를 때리고 괴롭히는 아들이 착한 아들이야?
아니야. 이제부터 안 딸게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이제부터 안 딸 거예요.
지금 잘 시간인데 너 지금 장난치고, 어? 시끄럽게 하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
아프다 생각하겠어.
저 애기는 왜 안 자지? 아, 경찰 아저씨한테 얘기해서 좀 잡아가라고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엄마가 전화 안 해도 다른 사람들이 경찰 아저씨한테 전화해. 그러면 어쩔 수 없어. 엄마가 죄송해요. 괜찮아요. 건율이 이제 조용히 할게요. 이렇게 얘기해도 건율이 데리고 간대.
싫어.
그러니까 엄마가 하지 말라고 할 때 안 해야지.
안 할 거예요.
벌써 다 했잖아. 어?
이제부터 안 할
벌써 저기 앞에 할아버지가 신고했을 수도 있어. 그럼 권율이 감옥 가야 돼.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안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반성해.
안 돼.
뒤로 가. 뒤로 가. 일어서, 일어서. 차려. 반성해. 3분 서 있어. 3분 서 있어. 엄마가 3분 딱 알람 맞춰 놓을 테니까 3분 뒤에 엄마한테 와. 울으라고 엄마가 서 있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권율이가 뭘 잘못했는지 생각을 하고 울지 마. 남자가 뭐 그거 갖고 엄마 찾지 마. 엄마 찾지 마. 엄마 말도 안 듣고. 어? 일어나봐. 반성의 시간을 갖는 거야. 반성 안 하면 어쩔 수 없어. 권율아, 반성하는 거는 나쁜 거 아니야. 반성을 해야지 이제부터 다음부터 안 하는 거야. 마음속으로 울지 말고. 그러면 반성 안 하고 경찰 아저씨가 잡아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반성을, 엄마 얘기 들어봐. 반성을 해야지 경찰 아저씨가 용서해준대. 응. 반성을 하면 경찰 아저씨가 용서해준대. 음. 건율이 속으로 생각해. 다음부터는 아빠 안 괴롭히고 안 때려야 되겠다. 엄마 말도 잘 듣는 착한 어린이가 돼야 되겠다. 밤에는 일찍 자는 착한 어린이가 돼야 되겠다. 생각해, 마음속으로. 울면은 건율이 저기 아저씨가 신고해서 반성하면 안 데리고 가. 반성하면은 용서해준대. 뚝. 엄마들은 이봐. 반성하라고 했다 생각을 해.
소리 내지 마. 다 듣고 있어. 남자는 우는 거 아니라 그랬지. 눈물이 나와도 참아. 참는 거야.